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제가 지금 소셜커머스 중에서 쿠퍼지 홈페이지를 지금 띄워놨는데요. 제가 소셜커머스를 이것저것 좀 많이 써봤는데 나름 알뜰하다고 해서 좀 할인된 가격으로 많이 올라오는 것을 이제 좀 소셜커머스를 많이 찾아서 써봤는데, 예를 들어서 쿠퍼지 뿐만 아니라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티켓 초이스라든가 티켓 몬스터나 아니면 위메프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소셜커머스 인데요. 이렇게 여러 개를 모아다가 좀 여러 사람들을 모아다가 그 사람들이 할인된 가격으로 일정 인원수가 차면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해주는 게 전부 다 소셜커머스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쿠펀지는 다른 소셜커머스하고 좀 다른데요. 보통 이제 소셜커머스에 올라오는 거 보면 지역별로 많이 올라오고 할인된 가격이라고 해서 어떤 이제 지역이 나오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연극인데 대학로라고 나오고 할인된 가격으로 52% 할인이다. 이렇게 해서 52% 반값이 24,000원에 내고 구매를 할 수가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쿠펀지는 뭐가 다르냐면 말 그대로 쿠폰을 사는 겁니다. 지금 1,000원짜리 쿠폰이 있는데 이게 지금 보면 지금 거라고 돼 있고 이전 거, 이따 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이게 뭐냐면 지금 거는 지금 하루에 30분마다 반값인 거라든가 30%, 60% 이렇게 할인된 가격으로 30분마다 올라오는데, 이게 쿠폰이 있어가지고 1,000원짜리 쿠폰을 사는 겁니다. 사람이. 그러면 이 가격 24,000원을 결제하는 게 아니라 쿠폰인 1,000원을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쿠폰을 1,000원을 가지고 가서 이 지금 연극을 보러 갈 건데 이 연극에 가서 24,000원을 결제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방식이 다른 거랑 다른 게 1,000원짜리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매장이나 아니면 연극을 못 보러 간더라도 손해보는 건 1,000원밖에 손해를 보지 않고, 그리고 이 1,000원은 또 환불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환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결제냐 후결제냐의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부득이하게 다른 이제 이상한 요새 하도 사기가 많은데 사기 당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소셜커머스에 올라온 것들이 전부 다 믿을 만한 소셜커머스 사이트지만 거기서 이제 의뢰를 받아서 올라오는 제품들이 전부 다 믿을 만하다고는 제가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기꾼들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0.0001%라고 할지라도. 그런데 이렇게 쿠폰을 이용해서 사는 거에 대해서 이게 손해를 보거나 실제로 가서 갔는데 매장이 없거나 그럴 일은 없었기 때문에 다른 소셜커머스보다 안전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쿠폰을 이용해서 산다는 것도 상당히 특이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연극이고 30분마다 올라온다고 했는데 아까 전에 거를 보려면 옆에 있는 것을 눌러주시면 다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갤탭으로 지금 누르고 있는데 예, 이거는 음식점인데 화랑 불닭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얼마 할인된, 거의 50% 이상이 할인된 가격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가격, 9,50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이런 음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구매하실 때는 할인 쿠폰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신용카드라든가 아니면 휴대폰 결제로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결제를 하시면 되고요. 할인된 가격으로 결제하셔서 이렇게 소셜커머스를 이용해서 좀 할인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아주 괜찮은 소셜커머스입니다. 지금까지 엔돌슨이었습니다.